들어봐요 세상 가득한 기쁨의 소식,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반짝반짝 아기 별들도 소복소복 하얀 눈도 랄랄라 우리 주님 오신 날을 축하하며 노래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 오신 날. 들어봐요 세상 가득한 기쁨의 소식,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반짝반짝 아기 별들도 소복소복 하얀 눈도 랄랄라 우리 주님 오신 날을 축하하며 노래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주님 오신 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주님 오신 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어, 인사 소리가 너무 작은데요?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와, 좋아요. 어, 저기 보세요. 트리 장식 친구들이 보이네요. 예수님 탄생하심을 알리는 멋진 장식이 되고 싶어 했는데 오늘은 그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봐 주세요.
와, 여기 할아버지 닮은 줄 알았네. 빨리 예수님 다시 성탄을 전하러 성탄 트리에 장식이 되어야 되는데 동당 박사들에게 지를 알려줘야 별처럼 나도 예수님 말씀을 알리는 멋진 장직이 될 거야. 그럼 멋진 장직이 되려면 선생님은 말씀 안 좋으면 잘 하라고 그랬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장차 올 징조를 피하라 하더냐?
아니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알려준 게 아니잖아.
이 말씀 암송하는 거 아니었니?
아니, 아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이 말씀이었구나.
그래, 맞아. 아무래도 안 좋으면은 성탄절에 전주돼요. 예수님을 전할 가치 없을 것 같아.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어. 난 여기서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낫고 싶지 않아. 그럼 여기서라도 찬양하면 예수님 말씀을 전하면 어떨까? 좋은 생각인데? 그럼 우리 다 같이 해보자. 준비됐어? 응. 찬양 시작!
캄캄한 밤 별을 따라 동방박사 따라가요. 하늘의 별 빛나고 목자들이 찬양해. 아기 예수님 오신 오늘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모두 듣도록 소리로 찬양해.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아기 예수님 오신 기쁜 오늘.
캄캄한 밤 별을 따라 동방 박사 따라가요. 하늘에 별 빛나고 목자들이 찬양해. 아기 예수님 오신 오늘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모두 듣도록 소리로 찬양해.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아기 예수님 오신 기쁜 오늘.
얘들아, 우리 집에 가서 예수님 탄생하신 소식을 함께 전하지 않을래?
네, 좋아요!
친구들이 드디어 예수님 나심을 전하는 멋진 장식이 되었어요. 앞으로도 그 마음 변치 않기를 바랄게요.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